고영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칠일 주말 투자 핵심 포인트 잡아드릴 신인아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금요일장에서 수급이 빠지면서 로봇주도 전반이 이제 출렁임이 나왔고요. 고영 같은 경우에도 저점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흔들고 아래꼬리 달고 마무리가 들어갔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월요일자 대응을 지금 앞두고 어떻게 방향성을 잡아야 되는지 고민이 되실 건데요. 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미증시가 이제 기술주를 필두로 해가지고 강보합 마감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월요일자 개장에 지금 저점 매수 유입으로 단순한 반등? 자, 이 얘기만 할 거냐? 절대 아니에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그림입니다. 자, 삼성전자의 인수설, 그리고 에이아이 바이오, 반도체 부분에 이제 세계 일 위의 기술, 그리고 정책 모멘텀까지 이 세 가지 모든 모멘텀들이 단 한 종목 고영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영의 주가는 조정이 아니라 폭발 직전에 숨고르기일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다. 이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올라간다 이 이야기가 아니라 시장이 밀어 올릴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라는 결론에 도착하게 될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게 어떤 근거로 모두 이런 이야기들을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봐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금요일자에서 휴장을 앞두고 로봇주들이 잘 올라오던 종목들이 좀 빠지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고영의 작체, 악재를 가지고 있어서다 전혀 아니다. 섹터 전반에 대한 조정폭을 받게 된 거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전날에는 트럼프발 호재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휴장을 앞두고 단순 숨고르기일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코스닥 전체에서 외국인이 천팔백억 원을 지금 매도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고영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순매집 백삼십사억의 외국인 매집이 들어온 거를 볼 수가 있죠. 외국인이 오히려 역주행 매수를 했다라는 거거든요. 금투랑 연기금까지도 지금 계속해서 매수 중이고요. 이 말은 딱 하나입니다. 하락 속에서도 수급은 오히려 더 강해지고 있구나. 전형적인 조정 속 매집 패턴이라는 거죠. 거기에다가 지금 여러분들 코스닥에 대한 정책 모멘텀을 가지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들 코스닥 활성화 정책은요. 지수가 빠질 때 발표하는 게 정석이에요. 그래야지 정책 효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시장이 흔들리고 있죠? 그러니까 발표 타이밍이다라는 거예요.
정책 기대감은 이런 고영주 같은 요런 실적 성장주, 기술주 요런 애들 위주로 더 끌어올려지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자, 나스닥이 한국 시장에 와서 코스닥이 된 거니까 그랬을 경우에 십이월에서 이월은 자, 지금까지의 데이터 기준으로 가장 많이 오르는 시기가 될 수 있고, 자, 이번에 시장의 유동성 자금도 좋고 흐름도 좋았기 때문에 산타랠리에 대해서 기대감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삼성전자로 인해 가지고 인수 호재까지 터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이 전체 맥락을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방향성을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이 인수에 포커스를 맞추고 따라오시면은요, 여러분들이 영상 후반부에 가서 모두 이해한 뒤에 들으면 열 배 더 충격적이실 겁니다. 자, 그 근거에 대해서 우선 요거부터 봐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적으로 요 내용을 보시게 된다면은 지금 삼성 자산운용사 쪽에서 주식 내에 이 비중이 이 점 칠오 퍼센트로 가장 높다는 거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완전 동일하다라고 보기에는 힘들지만 지금 삼성창구에서 순매수당도 계속해서 붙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외국인 지분까지 우리 계속해서 꾸준히 상승 중인 거 확인을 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흐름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전조전이랑 동일한 패턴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원래 이 재작년에 오만 원에서 시작해가지고 삼성전자의 지분을 조금 더 십 퍼센트, 십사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렇게 늘리게 되면서 주가가 아홉 배 뛰기가 들어가게 됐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아직 고영 같은 경우에는 계속 신고가를 뚫는 게 아니라 자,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도 뚫어내지 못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평가인 가격대에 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던가 이런 거 대비해가지고 지금 대장주도 올라온 거 대비해서도 지금 상대적으로 가볍고요. 그리고 실제로 인수에 대해서 확정 발표가 뜨게 된다면은 최소 십만 원대 구간은 완전히 열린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고영 주가의 진짜 잠재력인 겁니다. 자, 왜 삼성이 고영을 인수해야 되는지 근거는 또 하나하나 또 풀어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고요. 우선에 기술적 분석부터 잡아드리도록 할 건데, 자, 여러분들이 이 오일선 이탈이 단발적으로 조금 떠가지고 여러분들 걱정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결국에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월요일자에 다시 안착을 해주게 된다면은 리스크는 적어지게 되겠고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 자, 이 가격에 지금 일 차적으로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이 캔들상의 지지라인을 깨지 않고 아래꼬리 찍고 반등을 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에서의 캔들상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눌림목이 나오는 거니까 이거는 정상적인 눌림 매집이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큰 틀로 보았을 때 이만 삼천 원 부근에 굉장히 탄력적인 지지 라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가격을 뚫어내는 게 지금까지 정말 역대급으로 힘들, 힘들었고 매집봉도 이렇게 지금까지 전례 없었던 매집봉이 터뜨려주게 된 거라서 결국 주가는 이 돌파를 만들어낸 자리에서 힘을 쓰고 전고를 뚫기 이전에 이렇게 소화해주는 과정을 거칠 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거든요. 왜냐면은 이만 삼천 원 밴드를 뚫기 위해서도 얼마나 무수히 많은 윗꼬리들이 체크가 들어갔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삼만 원대 이 가격대도 돌파하기 위해 가지고 윗꼬리를 달고 소화를 해주는 거고, 훨씬 우리가 이만 삼천 원 뚫을 때보다 삼만 원 돌파는 훨씬 더 쉬워질 거예요. 그리고 이만 삼천 원의 지지 탄력은 정말 견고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따른 이 지금까지 지난달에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거, 그리고 십이월은 아직 초입 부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 수급은 더 쌓일 수밖에 없고요. 매집도 아까 확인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상승 초입 구간을 돌파하기 앞서가지고 매집형 조정의 윗꼬리가 나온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정확한 대응 전략이 필요하겠죠. 기존 재료의 변동성은 없는지, 세력의 매수세는 유지가 되고 있는지, 추세 이탈은 없는지, 그리고 삼성이라던가 외국인 비중에 대해서도 체크를 해주면서 관련주들의 주가 동향 테마는 이게 어떻게 흔들림이 나오는지를 실시간으로 체크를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혼자서 여러분들이 모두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는 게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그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거를 제가 대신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도와드리면서 타점을 계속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돈 요구 전혀 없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꼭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 고영과 관련된 매수 매도 타점, 중요 일정들, 체크 포인트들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 개인 연락처로 고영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거든요. 자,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영 번 여기로 고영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평일 주말 시간대 다 상관없이 모든 분들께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겁니다. 반응 오면은 바로 대응 전략 드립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도 올라올 때마다 잘 챙겨보시면 되겠고요. 눌림목 기회 줄 때 매수해서 지금 시장에서도 수급 쏠림으로 큰 돈 벌 타이밍에 최고가 매도하실 수 있도록 불철주야 분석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해두셔야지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선물 이벤트 하나를 준비를 했거든요. 요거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렇게 시장 전반의 눌림목으로 또 과열된 시장의 안정권을 잡아내면서 재반등을 만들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때 또 엄청난 대형주가 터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디에서 수익이 가장 크게 터질까를 고민을 해가지고 가져온 종목이 있습니다. 지금 코스닥의 기대감과 정책에 대한 그 호재들이 대기가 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로봇주, 대장주들 막 팔백 퍼센트, 천 퍼센트 잭팟 수익을 못 냈다, 대장주들 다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꼭 지금 바로 집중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글로벌 대장 섹터로 급부상한 뒤 시장의 조정 속에서도 수급이 돌아가면서 랠리가 쉬지 않고 이어지는 유일한 섹터죠. physical 에이아이. 이 핵심 기술을 가지고 십이월 산타랠리에 팔백 퍼센트 이상 초급등할 로봇팔 대박 추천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과 함께 휴머노이드가 핵심 키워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로봇 손에 대한 수혜주들이 천 퍼센트대 폭등 랠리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구글과 엔비디아 그리고 국내 기업 삼성전자 자회사로 편입 예정인 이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 우리 구독자님들 꼭 챙겨가시라고 가져왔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말 그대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엮였다 하면은 상한가 따상은 물론이고 대장주가 기본 천 퍼센트대 상승률을 보여주는데요. 이 엔비디아와 삼성이 이천이십오 년 협력의 결실로 에이아이 반도체 동맹 발표가 있었죠. 삼성전자는 이 에이아이와 로봇을 차세대 먹거리로 확실하게 선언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이 회사랑 반도체 공정 로봇으로 시작을 해서 물류 로봇, 의료 자동화 로봇, 인간형 로봇 개발까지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에 손과 팔 역할을 맡을 핵심 기업이에요. 국내에서 가장 오래 그리고 꾸준히 이 기술을 개발해온 기업인데 시장에서 아직 크게 부각을 받지 않고 있다가 외국계 브이아이피 창구에서 아름아름 싹쓸이 매집으로 유통 물량의 절반가량을 쓸어담고 있는데요. 이 삼성전자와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 등 대기업 납품 실적도 이미 확보를 하고 있고 심지어 미국항 매출이 칠십 퍼센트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즉 플랫폼이 이미 깔려있는 기업이다라는 거죠. physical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는 순간 시장이 가장 먼저 찾는 로봇팔 기업이 될 겁니다. 때문에 삼성 로봇 자회사로 지분 확대 및 편입 가능성이 점점 부각을 받을 텐데요. 그래서 내가 이런 원익홀딩스라던가 로보티즈라던가 클로봇 이런 로봇 대장주들 천 퍼센트 이상 랠리 터지는 종목에 대해서 놓쳤다 또는 매매를 하긴 했지만 이 정도로 만족한 수익을 좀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셔야겠죠. 그러면 주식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두 가지입니다. 종목 선정과 매수 타이밍. 종목은 제가 선별을 해놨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명 공개와 함께 매수 타이밍은 장중 모니터링을 통해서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받아보시는 방법은 아래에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 번으로 대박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답장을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고 종목명과 타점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고영은 단순 로봇주가 아니거든요. 에이아이 바이오랑 로봇, 반도체 이 세 분야가 동시에 성장하고 있는 지금 모두 이 타이밍을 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만들면서 고영 자체로도 대장의 역할을 해줄 수가 있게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고영이 국내에서만 재평가가 되고 있진 않아요. 해외 의사들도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성량을 가지고 있다. 경쟁사 대비 정확도도 열 배 뛰기가 들어가게 됐고 의사가 열 시간 걸리는 거를 이 로봇을 사용해서 한 시간으로 단축을 할 수 있다라고 미국 학회에서 극찬을 했고요. 자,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과 일본 피엠디에이의 승인이 또 임박한 또 재료도 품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결정적으로 미국 상급병원 천 곳 이상, 일본도 천여 곳 이상에서 지금 삼백여 곳이 모두 이 테스트와 협의 단계에 진행이 되고 있고 로봇 한 대의 평균 가격이 지금 십칠억 육천만 원, 대략적으로 이 십칠억이라고만 딱 계산을 때려본다라고 하더라도 열 대만 팔려도요 백칠십억이 나오고요. 백 대는 천칠백억, 천 대면 일조 칠천억 원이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출 구조에 대해 가지고 이 성장 동력에 따라서 시총이 지금도 여전히 저평가다라는 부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단순히 기술주로 보는 게 아니라 매출 구조 자체가 달라지는 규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 역시도 폭등으로 점을 찍은 바가 있었죠. 머스크가 수술 로봇이 오 년 내 최고의 외과 의사를 능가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의료용 로봇 고영이 최대 수혜로 반등을 주죠. 단발적인 재료가 아닌 게 실제로 시장 규모가 매년 가파르게 성장하고요. 올해에서 내년에 또 이십억 달러가 성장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이천삼십사 년에는 사백오십구억 달러로 한화 육십칠조 규모의 시장 성장이 찍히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에다가 매출이 먼저 고영이 찍힌 이유가 이미 그 다빈치의 사례가 있기 때문에 수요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는 또 의료 강국이기도 하고 로봇 기술력에 대한 신뢰도도 있잖아요. 자, 고영 같은 경우도 카이메로 판매 이후에 차세대 모델 지니언트 크래니얼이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가지고 매출이 바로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지금 이 다빈치 회사인 인튜이티브의 주가 같은 경우로 보면은 얘 역시도 어때요? 전고점을 지금 막 돌파를 앞두고 있죠. 그래서 반드시 이거 돌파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역대 최고가의 갱신 가능성이 생기게 된다면은 미국 증시에서도 재부각을 받으면서 의료 로봇이라던가 로봇주 반등 시세 흐름들이 미국 주식에 이어지고 그리고 국내장에서도 흐름이 연결이 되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자리를 딱 잡게 된다면은 장세 무관으로 개별 테마로 미친 듯이 올려낼 수 있는 판이 깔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사람들이 많이 놓치는 부분이 고영이 원래 본업으로 반도체 쓰리디 검사 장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반도체 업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에이아이 서버 폭증하고 있죠. 에이치비엠 공급난 생기죠. 공장마다 클린룸이 부족하고요. 하이닉스도 육백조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밀 검사 장비가 더 필요한데 고영이 여기서 세계 일 위예요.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글로벌 팹들이 수율을 높이려면은 반드시 이 고영의 검사 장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럼 뭐예요? 반도체 사이클에서 매출로 돈이 찍히게 되고 로봇의 사이클에서도 돈을 벌게 되면서 지금 에이아이 바이오주들에 대한 주요 관심도들이 쏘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코스닥 정책 수혜까지 받게 된다면은 지금 시장 분위기까지 모두 받아낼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에이이에스 이공이오라고 지금 미국 뇌전증 학회에 고영이 참여를 하게 됐거든요. 이 에이이에스 이공이오 이게 글로벌 최대의 뇌전 학회예요. 미국의 신경의사회 공동학회고요. 의사들이 직접 이제 체험하고 시연할 수 있는 부스를 운영하게 됐을 때 진짜 꽂히는 수요도를 체크를 할 수가 있겠고, 북미 시장에서의 이미 매출과 이제 승인과 이런 내용들과 관련해 가지고 확장에 이제 부스터 역할을 하게 된다. 그럼 매출의 성장폭을 굉장히 키워낼 수 있는 국제 무대에 들어가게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니언트 크래니얼이며 지금 얘가 지금 원래 하고 있었던 거에 대해서 다음 모델에다가 여기에 지금 엑스레이 기술에 대한 것도 이제 추가적으로 공개가 될 거고, 그러니까 연이어서 맞물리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시장에서 지금 이미 신뢰도라던가 학회에서 또 주목을 받았던 내용으로 인해 가지고 연쇄적으로 수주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평가는 가치평가가 훨씬 더, 더 뛰어넘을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자, 그랬을 경우에 이 재무에 어떤 모양이 생기게 되냐면은 피이알 배수가 지금 팔십팔 배 정도예요. 동종업종에 대한 평균 수치로 올라왔는데 전고점을 뚫을 수가 있는 게 지금 예상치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피이알 배수에 대해 가지고 올해 예상치에 대해서 백사십이 배 정도로 이제 체크가 들어갔을 때도 계속 이제 업종 평균의 두 배 정도의 가치를 채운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피이알에 대해서 주가가 올라오니까 평가를 높게 쳤는데 여기에서 또 두 배치에 대한 계산값이 예상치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영 같은 경우엔 지금 올라오고도 또 두 배 이상의 또 재평가를 받아야 된다라는 내용을 지금 띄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면 지금 주가가 얼마입니까? 얘가 지금 이만 육천구백 원, 뭐 대략 삼만 원이라고 치더라도 한 육만 원대까지는 올라가야 된다라는 부분을 체크를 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게 지금 에이아이 바이오에다가 뭐 로봇에다가 이런 사업인데도 부채가 진짜 없는 게 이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매출도 꽂히고 있고 실질적으로 로봇도 매출이 꽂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 재무가 진짜 건실하고요. 배당 이익률도 실적 증가에 따라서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예상치도 찍혀 있게 되는데 결국에 최종 마감까지 갔을 때 또 특별 배당에 대한 플러스 알파의 기대감도 노려볼 수가 있겠고 내년도에 대해 가지고도 뭐 분기 기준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지켜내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 이 세력들이나 슈퍼개미가 매집하기에 너무나도 좋다라는 거고 결국에 얘네는 소액이 아니라 크게 크게 들고 있어가지고 배당을 주면 오히려 thank you죠. 주가 상승해보고 들어왔는데 배당까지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도 외인이 비중을 늘리게 되고 매수세가 이렇게 역대 최고치를 찍게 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실적이 좋고요. 성장 전망에 대해서도 계속 우상향이 될 걸로 예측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년 초 삼월에 상폐 시즌이 와, 오더라도 얘네가 급하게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어지는 거라서 그러면 물량을 뭡니까? 많이 담더라도 나눠서 팔더라도 충분히 변수 없이 그대로 끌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가능성이 점점점 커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영이 이제 돈을 벌고 있고 실적, 기술력, 테마 모두 함께 맞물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주주님들과 뭐라고 있다? 이 개미털기 당하지 말고 꼭 팔아야 할 때까지 갖고 계시다가 최고가 매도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이야기하고 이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눌림목의 기회도 놓치지 않고 매수 타점과 신규 매수, 추가 매수, 그리고 향후 목표가까지 최고점에 끌고 가서 여러분들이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정확한 가격 공유를 해드릴 거고 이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나올 재료나 모멘텀들 항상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고영 단순 로봇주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단순한 반도체주도 아니다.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검사의 세계 일 위고 의료 로봇에 대해서 글로벌 확장이라던가 학회라던가 이런 데서 인정을 많이 받게 되고 지금 삼성에 관련된 지금 모멘텀들이 굉장히 많이 엮여 있다라는 움직임, 외인들이 비중도 올라가고 삼성자산운용사에 대한 비중에 대해서 체크도 계속 들어갈 거고, 자, 여기에다가 코스닥에 대한 정책 수혜까지 받아내게 된다면은 이 초매집 랠리들이 계속 더 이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모든 조건을 동시에 갖춘 시장에서의 유일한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점 다지기, 그러니까 상승 직전에 에너지 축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자, 결국에는 삼만 원 돌파하려고 이런 모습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월요일에 여러분들이 언제 잡으면은 가장 베스트의 가격이 될까? 이 부분을 함께 잡아드린다라는 거예요. 실시간 장중에서도 여러분들 호가에 따라 가지고 변수가 굉장히 많이 생겨요. 금요일장에서도 위아래로 변동폭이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가 벌어졌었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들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사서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팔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히려 이 시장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킨 거는 올라갈 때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항상 눌림목에서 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이 주식 잘 골랐다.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 이게 더 훨씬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밍을 잘 잡으면 여러분들 수익을 엄청나게 크게 보실 수가 있고 타이밍 자칫 잘못 잡아가지고 더 갈 수 있는데도 눌림목에서 매도를 해서 손실을 보는 사람도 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다시 한번 더 전화번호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영 번 이 전화번호로 고영 두 글자 딱 쓰셔가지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눌림 매수 타점, 단기 매도 시점, 세력의 매집 구간, 추가적으로 터지는 이슈와 공시에서 다 직접 보내드립니다. 직접 분석해서 드려요. 자동 문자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진짜 본게임 시작이니까요. 여러분들 월요일부터 출발하는 자료 잡으면요. 금요일 대응보다 훨씬 더 쉬워집니다. 주 초반이 가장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라고 이렇게 주말에도 찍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지금 바로 남겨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문자는 중요 포인트들과 가격만 꼽아드리지 이렇게 설명을 자세히 드리는 건 유튜브 영상에서 계속 함께하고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꼭 해두셨다가 다음 영상에서 올라오는 것도 잘 챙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금이나마 도왔다면, 도움이 됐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하나씩만 남겨주시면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기가 막힌 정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에이아이 주식의 모든 것, 주식 에이아이 연구소 신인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고영주주님들 화이팅!